아니, 이런 비행기가 실존한다면 믿으시겠어요? 저는 여러분의 포켓몬고 1타 강사 람이고요. 오늘은 이 비행기와 관련된 이벤트인 하늘 나는 피카츄 이벤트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이 하늘 나는 피카츄 프로젝트는요, 티웨이 항공에서 나이언틱과 함께하는 이벤트인데요. 인트로에서 보여드린 비행기를 실제로 탈 수 있는데 광고는 아니니까 원하는 분들은 직접 찾아보시고요. 오늘은 우리의 주목적 포켓몬고 관련 이벤트가 뭐가 있는지 빠르게 알아볼까요? 우선 이벤트 기간은 7월 28일부터 30일까지고요. 지역 한정 이벤트라서 제주도에서만 열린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여기에 공짜가 아니라 티켓도 사야 하는데 11,000원이라고 하니까 과연 이 티켓을 사서 제주도에 가야 하는지에 대해 딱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이벤트 보너스부터 알아보면요. 티켓을 구매하면 1호치 확률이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따로 언급이 없는 걸 보면 야생에서 등장하는 1호치 확률이 증가하는 것 같고요. 컬렉션 챌린지가 있어서 대단한 컬렉터 레벨을 높일 수 있다는데 이거 높으면 뭐가 좋냐고요? 처음 보는 사람한테 자기가 고인물이라는 걸 알려줄 수 있고요. 스냅샷을 찍으면 원래 루브도가 나오죠. 근데 이때는 무려 라티아스랑 라티오스가 나온다니까 CP가 낮은 1호치를 구하기 딱 좋은 기회죠. 여기에 소소한 보너스가 더 있는데요. 이벤트 기간 동안 필드 리서치와 스페셜 리서치가 추가된다고 하고요. 라티아스랑 라티오스를 제주도에서 잡았다는 캐치카드도 만들 수 있다는데요. 이건 제주도 사시는 분들에겐 전혀 보너스가 아니죠. 대신 이벤트가 열리는 게 보너스겠고요. 아무튼 1호치 확률도 증가한다는데 어떤 포켓몬이 풀리는지 알아볼까요? 하늘 나는 피카츄라는 이름처럼 풍선에 매달린 피카츄가 두 종류나 풀리고요. 제주도의 느낌을 살려서 귤무늬 티셔츠를 입은 피카츄도 풀리는데 이 친구들 수집 목적으로 꽤나 가치가 있는데요. 고인물분들은 이 친구를 잡아서 오사카 고페스트나 외국인 친구들과 교환하는 상황에서 원하는 몬을 받을 때 필살기로 쓰려고도 하니까 외국 친구들의 무수한 악수 요청을 받을 수 있는 기회, 이거 못 참죠? 그리고 근본 1세대 포켓몬이 잔뜩 보이는데 이게 끝이 아니고요. 귀여운 이브이부터 우리나라에선 흔하지만 외국에서 볼 수 없는 파오리까지 다양한 포켓몬이 추가로 풀리는데요. 뭔가 좀 아쉬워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 끝이 아니라 레거시 기술도 풀어주는데요. 근본 1세대 포켓몬 3마리를 이상해꽃, 리자몽, 거북왕으로 진화시킬 때 각각의 레거시 기술을 주는데 세 포켓몬 다 배틀과 레이드에서 자주 쓰이니까 뉴비분들은 이 기회 놓칠 수 없겠죠? 그리고 스냅샷에서 만날 수 있는 라티남매도 레거시 기술을 주는데요. 스냅샷으로만 주면 만날 수 있는 횟수가 너무 한정되어 있겠죠?
그래서 메가레이드에서도 라티남매를 만날 수 있으니까요. 레거시 기술을 배운 이로치 라티남매를 만나고 싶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1 삼성 레이드는 상대적으로 레이드 패스를 쓰긴 아까우니까 제주도 포켓몬고 톡방에 들어가셔서 최대한 메가 라티남매 잡아볼까요? 근데 티켓도 샀는데 패스도 또 사야 하냐고요? 그렇게 생각하실까봐 추가적인 이벤트 보너스가 있는데요. 무려 현장 패스를 6개까지 주고요. 특별한 교환도 3회까지 늘어난다니까요. 이로치를 잡았다면 교환해서 반짝백 노려보시고요. 야생에서 이로치를 복사하시라고 향로도 8시간 지속된다니까 이로치 무한으로 즐겨보시고요. 로켓단도 부러웠는지 열기구를 타고 자주 놀러온다니까 열심히 패보세요. 마지막으로 파트너 포켓몬이 종이 비행기를 준다는데 이런 거 자꾸 가져오면 박사한테 보내버린다고 해보세요. 여기까지 보시니까 어떠세요? 티켓 가격 괜찮아 보이시나요? 근데 소소한 문제가 있는데요. 제가 티켓을 사려고 해보니까 이런 창이 나오더라고요. 네, 3일에 11,000원이 아니라 하루에 11,000원인데요. 게다가 하루 종일 즐길 수 있는 건 아니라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요. 포켓몬고를 하는 친구들과 함께 즐기러 가신다거나 한정판 피카츄 157을 얻고 싶으신 분들, 혹은 레거시 기술이 필요한 뉴비분들에게만 추천드릴게요. 끝내기 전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 공짜로 귀여운 규문이 피카츄 얻는 방법에 대해 하나 알려드리면요. 7월 21일 금요일부터 27일 목요일까지 스냅샷을 찍으면 이 피카츄와 파오리를 얻을 수 있다니까요. 꼭 참여해보셔야겠죠? 근데 소소한 조건이 하나 붙어 있는데요. 네, 제주도에서만 되니까요. 그냥 제주도 다녀온 친구들한테 삥 뜯는 걸로 할까요? 그래서 이번 하늘 나는 피카츄 이벤트 요약해보면요. 하루에 11,000원인 티켓을 사서 제주도를 가시면 즐길 수 있는 이벤트고요. 이로치 확률 증가부터 다양한 보너스가 있는데 메인은 한정판 이로치 피카츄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이겠고요. 뉴비분들이라면 레거시 기술까지 얻을 수 있는 이벤트니까 끌리시면 지금 바로 비행기 티켓 끊어보시고요. 다녀오셔서 저랑 잠깐 면담 좀 하실까요? 영상을 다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지금이라도 쓱 부탁드리고요. 유튜버 라미와 더 친밀한 소통을 원하거나 친추를 하고 싶다면 멤버십 가입까지 달려볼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1타 강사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우리는 고페스트 이벤트 때 만나요. 라바!